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뜯어야지. 이건 샐러드용 소스. 샐러드용.
보성이님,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 빨리 쾌차하세요.
이거 새우젓. 이건 쌈장.
천웅님 어서오세요. 호진이 어서오고, 민정님 어서오세요. 잎새달님 어서오시고, 좋아좋아 어서오세요.
와, 이건 이제 꼭 집에서 먹어야겠다, 여보. 사림이 많아서. 어. 음, 맛있네요.
지수연님 어서오세요. 이거 무쌈, 배추, 야채, 거시기, 마늘, 고추, 새우젓, 양념장, 무말랭이,
와, 여보, 이거 맛있다.
보쌈, 막국수.
우와, 이거 맛있다. 와, 콩나물국 매워. 우리 하나 접시. 이거 할래? 와, 무말랭이 엄청 많이 주셨다. 고기 싸고.
무말랭이 다 못 먹으면 덜어놔.
여러분, 아, 여러분, 아, 음,
반찬으로 먹게. 지수연님 어서오세요. 랄랄라 어서오세요.
이해야 어서오세요. 오늘 원할머니 보쌈입니다.
면 넣고, 고기 넣고, 마늘이, 새우젓, 고기 한 개 더, 마늘, 여러분, 아!
비니 보쌈 살코기 좀 줘라. 살코기 조금 찢어서 줘라.
응,
쫓겨나게 줘라, 쫓겨나게.
응, 응, 응,
음.
응. 한번 놔줄까?
음, 됐어.
아, 너무 맛있네. 역시 원할머니.
음, 떡쌈 있습니다. 떡쌈. 떡쌈. 떡쌈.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와, 짱이다, 여보.
네. 배달하는 업체는 다 틀리다 했다, 이거.
어, 틀리네. 와, 땀에.
황대장 어서오세요. 오늘 조금 일찍 했죠? 원할머니 이거 포장해오는 바람에 조금 일찍 했습니다. 음, 고소영님, 코로나 빨리 그 캐치하세요. 우리 그 전 국민들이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그 코로나 그 걸려가지고 감기처럼 이렇게 지나가듯이 이렇게 조금 아프고 캐치하신 분들이 대다수예요. 괜찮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코로나 코로나 하는데 당사자가 코로나 걸리면 괜히 겁도 나고 무섭고, 그죠? 궁금하기도 하고. 음. 우리 고소영님이 그, 음, 안타깝게 그 코로나 걸렸답니다. 대처법이라든가, 음, 그 미리 그, 음? 어, 좀 본인이 걸리면 안 되지만은 본인이 코로나 걸려가지고 뭐 요런 요런 식으로 대처를 해가지고 어, 극복을 했다. 이런 거 채팅에 한번 좀 써주세요. 음, 아무래도 이거 불안불안하지. 음, 별거 아니지만은, 음, 감기처럼 넘어가는 거라서 괜찮아요. 예. 그래도 그 경험 있으신 분들은 어, 자기, 자기만의 노하우 이런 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서로 서로 이런 거는 얘기해주면 좋지. 음. 아잉 이뻐 어서오세요. 정인영님 어서오세요. 그래도 처음 걸리면 원래 좀 겁이 난다. 음, 근데 괜찮아요. 음.
음, 고기 먹을 때 행복해요.
전염성은 강한데, 음, 감기처럼 가볍게 대다수 넘어가니까. 음.
고기면 안 돼요, 고기. 내 거야. 안 돼, 안 돼. 큰일 나.
음, 난 고기 먹으면 안 돼.
고기 안 돼, 큰일 나. 안 돼, 안 돼.
고기는 오늘부터 끊었어요.
안 돼, 안 돼.
네.
다 내 거야. 아우, 매워.
음, 멜랑콜리 어서오고. 음, 우리 하얀 눈꽃이 어서오고. 오늘, 저, 강, 관공서 갔다가, 은행 갔다가, 병원 갔다가 이래 왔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저 관공서 간데랑 은행은 볼일을 잘 봤는데 오늘 병원에서 어, 좀 입원할 뻔했어요. 예.
이것도 안 되잖아. 면, 밀가루,
이거 메밀 아이가?
찌, 찌, 칡냉면.
어? 칙은 좋지, 이거. 음. 칙은 좋아.
음.
오늘 피검사, 소변검사, 그 다음에, 어, 결과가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음, 아,
안 돼요.
음. 떡쌈 있잖아, 떡쌈. 떡쌈하고 칡냉면. 음. 이게 밥이에요.
<clears throat> 박사님이 이거는 조금 먹어도 된댔잖아, 고기.
염증 수치가 좀 떨어질 때까지는 안, 고기 안 돼.
아, 고기 맞아.
음. 염증 수치가 존나게 올라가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 어, 아. 내가 솔직히 요, 요새 뭐 막 처먹었거든요. 예. 그래서 절단 날 뻔했다. 이제 맛보는 거 없어요. 네. 안 먹어.
몸의 균형이 다, 다 깨졌어. 피검사가. 절단 나쁘다. 빈혈기, 염증 수치, 그 다음에 인 수치,
응.
그 다음에 요산, 또 뭐더라? 하여튼, 어, 큰일 날 뻔했어. 오늘 이상하게 막 죽, 아침에 죽겠는 기라. 그래, 와, 병원 잘 갔다 왔어. 응. 전부, 어, 수치가 올라가지고, 아, 그래서 맨날 컨디션이 안 좋았는 기라.
나 운동 많이 하잖아요.
그래, 뭐 막 처먹고 이러니까. 음, 죽을 뻔했다. 몸무게 삼십 킬로그램 빼야 돼. 음. 삼십 킬로그램, 아니, 이십오 킬로그램 뺐다가, 아파가지고 이십오 킬로그램를 뺐다가 이십 킬로그램가 요요가 와가 다시 쪄붙어. 어. 결론, 결론적으로는 옛날하고 지금하고 그냥 오 킬로그램 빠졌다 보면 돼. 이십오 킬로그램 쫙 뺐다가 이십 킬로그램가 다시 불어붙어. 요요. 헛방. 에휴. 혼난 게 아니고, 수치가 너무 갑자기 안 좋아지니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하면 큰일 난다고. 그래가. <coughs> 생활하다가 뭐 열나고 조금이라도 아프면 바로 응급실로 오래. 어. 의사가 놀래더라. 와, 너무 안 좋아졌다고.
<clears throat> 네, 내가 몸 안 좋고 아픈 것도 소문 내잖아요. 아플 때 소문 내야 되거든. 어. 천년 어서오세요. 민초 어서오세요. 개자리 어서오세요. 아니, 내 작년에 이거 오십 개인 줄 알고 이 어깨가 안 올라갔잖아. 염증 때문에 그랬어, 염증. 어, 온 몸에 뭐가 나고, 여기 뭐, 여드름 같은 게 뭐, 뭐 피부에 뭐가 나고, 터져나가고. 어, 근데 어깨가 또 안 올라가. 이게. 왼손은 잘 올라가는데, 이십오 킬로그램 뺐을 적에 팔이 잘 돌아가더라고, 오른쪽이. 작년에 아팠잖아. 근데 이게 오른쪽이 또 안 올라가, 이게. 염증 때문에 또 이게 또 굳었어. 음, 바로 편한다. 음. 음. 송혜교님 어서오세요. 음, 비설저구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이십오 킬로그램 뺐다가 한 몇 달 만에 이십 킬로그램가 쪄버렸어. 한, 한 두세 달 만에, 두세 달 만에 한 이십 킬로그램 쪄버렸지. 존나 처먹었다, 이거. 두세 달 영상 보세요. 막 처먹었다. 음. 하루에 라면 두 개씩 끼리 먹고 막. 근데 야채만 집어 먹어서 그러면 배가 안 차네. 와, 좋댔다.
가서 해요, 피검사.
거기도 피검사 하죠. 음. 그래. 피검사 할 때 당화혈색소 검사도 하고 다 해. 음. 근데 웃긴 게,
잠깐요, 어서오세요. 아우, 이빨 너무 낀다, 고기는.
어, 흰둥맘 어서 오시고, 우리 국화 어서 오세요. 오늘 당뇨를 쟀는데 이백오십 나왔다.
어저께 그 우리, 우리 햄버거 먹고 내가 그 일반 사이다 먹었잖아. 저녁에 아홉 시쯤에 차에서 저녁 먹방 할 때 롯데리아 새우버거 하나 먹고 일반 사이다 먹고 그 다음에 스벅 가가지고 카페라떼 마시고 화이트 초코 카우보이 화이트 쿠키 먹고
없다, 이제, 비나. 없다. 없어, 비나. 아, 여보.
그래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당을 재니까 당이 사백이더라. 깜짝 놀랬다 이거. 아, 삼백팔십. 어, 자기 전에 내가 혈당 재니까 삼백팔십이더라고. 그래가 깜짝 놀래가지고 어, 바로 이거 당뇨약을 하나 먹고 또 당뇨 체조 했지. 어, 당뇨 체조 한 십 분 하니까네 삼백사십, 삼백사십 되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아, 런닝머신 좀 할까 하다가 거실에서 소파에서, 소파에서 그냥 제자리 걸음 한 십 분 또 했어. 십 분 하고 또 딱 재니까네 삼백십 딱 떨어지는 기라. 그래가지고 자고 일어났거든. 그래 아침 열 시에, 아침 열 시에 내가 집에서 밖에 나가기 전에 아, 아홉 시인가 땄어. 따니까네 이백육십인가? 잘 안 떨어져. 약을 먹었는데도. 어. 그러니까 그동안 막 엄청 먹었는 기라, 막, 막, 어? 제로 사이다에 뭐, 어? 당 올라가는 거 엄청. 자리해라. 자리해라. 요 자리해라. 요 자리해라. 자리해라. 묵을라면 자리해라. 나 차렷! 집중해라.
아니, 말렸는데?
부대 차렷! 손, 손, 어이, 와 이러노. 다시 부대 차렷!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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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손, 반대. 이 새끼가 이제 좆도 빠져가지고 반대 손을 그래. 나이도 먹었으니까 한, 한 서너 번만 하자. 너무 많이 했다. 어. 어, 자리, 어, 자리 했나? 그래. 그래, 차렷! 아! 헐리우드 액션 안 돼. 집중 안 하나? 이놈의 새끼 요새 자기 자랑 안 하다가 좆도 빠져가지고 이 쌍놈의 새끼 그냥 막. 차렷!
아, 아, 아! 차려서 부동자세, 이 차렷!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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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하는 행사머리고? 손 아직 안 끝났는데. 응? 자,
어.
놀러가. 알았다. 요새 그 아프리카 티비 그 어? 요새 뭐하노? 비켜! 잘했어. 막 설치지 마라. 다 니끼다. 앉아. 와이동이 새끼 엄마. 천천히 해라. 천천히 꼭꼭 씹어라. 막 걸린다. 목구멍에. 목구멍 걸리면 약도 없다. 음. 니 또 병원 가가 내시경으로 빼야 돼. 턱 주가리 대라! 잘했어. 어, 다 먹었다. 저리 가. 자, 수박 먹읍시다. 예. 수박 먹어야 어, 이뇨작용도 좋고 좋습니다. 어. 건강에도 좋고. 음, 과일 많이 드세요.
응?
귀엽죠? 우리 비니 장기자랑하는 거 못 보신 분들이 있나? 음, 요즘 뭐 안 하긴 안 했더만.
아, 이뻐 죽겠네.
지금 비 안 오잖아.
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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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강아지. 이 강아지.
지금 장마전선이 지금 저 충청도 경북 요쪽에 걸쳐, 걸, 음, 걸쳐 있을걸?
절대 안 먹어, 여러분. 큰 거는. 코 안 된다, 절대.
오늘 경주도 비가 조금 왔어요.
잘라야죠, 잘라야 먹어.
뭐 많이 온 건 아닌데. 음. 이거는 존만한 게 그냥.
야,
뽀뽀.
이거 지금 여기 침 튀어.
음. 저리 가라, 이 자식아. 음, 큰 거 주면 안 먹어. 그 작은 거 잘라줘야 돼. 그러니까.
아씨.
지 입에 맞게끔 야채로 딱 먹으니까 그냥 딱 소화됐고. 기가 막히라!
어, 내가 리니지 방송 좀 할까, 간만에.
그래.
아, 얘들아, 간만에 리니지 방송할게. 들어온나이? 그래. 여보 좀 잠 좀 자.
응.
어.
끌게요.
그래.
바이바이.
어, 리니지 방송 들어온나?
응, 비니 그것도 보여줘.
얘들, 그래.
미어캣. 미어캣.
언니, 오빠들은 인사해야지. 누나들한테. 안녕. 저녁에 보자. 누나, 형아들. 그래. 비니하고 들어간다.